자, 기본블라우스 우리가 다 만들었습니다. 그죠? 요렇게 앞, 뒤 요렇게 다 만들어 소매까지 카프스까지 달았어요. 자, 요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단추구멍 뚫어서 단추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 건데, 자, 지난번에 단추 위치 표시한 거 있죠. 그죠? 여기서부터 자, 초크로 먼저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을 첫 단추를 잡았고, 그죠? 그 다음 간격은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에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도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 그죠? 음, 음, 요거는 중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매 쪽에는 어, 요게 요 부분이 뒷부분이 이렇게 지-, 어, 달려져야 되겠죠. 자, 요게 우리 트임 있는 데 있죠, 그죠? 올라오는 쪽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중간 지점에서 여기에서 한 일 센티미터 들어온 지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단추를 구멍을 뚫고 난 다음에 단추 다는 것까지. 자, 단추 구멍을 한번 해볼 건데, 가정용에는 단추 구멍이 이렇게 뚫을 수 있도록 재봉기가 나옵니다. 그죠? 어, 얘가 이제는 단추 구멍 노루발이에요. 여기 관계가 이제는 단추 크기를 조정해 주는 겁니다. 그죠? 보통 우리가 단추 구멍 크기는 이 지름에, 그죠? 단추 지름에 단추 두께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끼우면 자동적으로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계산을 안 해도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노루발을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어, 얘는 올려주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그죠? 어, 그런 다음에 뒤에 있는 요 레버를, 요거를 반드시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놓고, 자, 또 준비를 또 뭘 해야 되느냐 하면은, 어, 여기에 보면 뭐 재봉기마다 가정용 같은 경우는 워낙 기능들이 다양합니다. 다양해서 이게 뭐 어느 게 정확하게 설명을 하기가 애매한데, 어, 제가 갖고 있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추구멍 모양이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얘를 이렇게 틀면 되는데, 자, 어, 제 재봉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자, 이렇게 먼저, 아, 전원을 켜야 되겠네. 전원을 이렇게 켜보면, 어, 여기 단추 모양이 있습니다. 요 단추 레버를 그대로 누르게 되면은 여기 단추 구멍을 조정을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런 단추 구멍 모양이 될 거라는 어, 그런 재봉기가 아주 요건 자동으로 되는데, 얘가 자동이 아닐 경우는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수동할 경우는 단추 크기를 내가 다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거까지는 제가 재봉기가 그 재봉기가 없어서 설명은 곤란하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는 단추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놔놓고, 자, 아까 요거 내버 내려, 내버 내려온 거 알죠? 그죠? 요런 걸 내려놓고 단추구멍 위치 아까 우리가 표시했던 거 있죠? 그죠? 어, 요거를 노루발을 들어서, 자, 이렇게 제일 위에부터 먼저 표시했는 위치를 이렇게 잡아갖고, 어, 노루발을 내려줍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얘를 그냥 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단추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만들어 주기 주세요. 단추구멍을. 어. 어, 다음 거 한 개만 더 뜯어 보겠습니다. 자, 요 위치 표시했는 거 걔가 어, 이쪽에 좀 나가겠고, 음. 여기 완성선에 이렇게 됐을 때, 음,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다 뚫어 주세요. 자, 우리가 단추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다 뚫었으면은, 자, 단추구멍이 우리가 바느질은 돼 있어도 요 구멍은 안 났습니다. 그러면 요 끝에다가 요렇게 핀을 하나 요렇게 꽂아 주시고, 자, 시작 지점에서 얘를 여기 다 어, 따개죠. 그죠? 실 따개를 먼저 요렇게 쏙 꽂아주세요. 꽂은 다음에 얘를 살짝 밀어주는데 혹시나 잘못하면 쑥 비켜나가면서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꽂아 놨습니다. 이렇게 했던 거 전부 다 이렇게 구멍부터 먼저 다 뚫어 주세요. 자, 이렇게 살짝, 어, 그래도 해놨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하세요. 어, 조심하는데 이 핀 때문에 안정감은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꾹 찔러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다 해주세요. 자, 단추구멍을 다 뚫었으면은 이제는 단추를 달아 볼 거예요. 자, 여기 반대편 쪽에 이렇게 두 개를 맞잡고, 자, 실은 얘들은 단추구멍은 조금 크게, 그죠? 해서 여기 매듭을 져줍니다. 이렇게 져주고, 자, 그리고 끝에서 맞춰서 이렇게 보고, 여기 단추구멍하고 여기 있지, 그죠? 위치에 이렇게 살짝 겉면에서 이렇게 뜹니다. 매듭이 겉면 쪽에 오히려 나오도록. 그런 다음에 단추를 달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카라가 이렇게 제껴지면서 이 안쪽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여기 할 때도 뒷면이 지저분하지 않도록, 그죠? 요 뒷면이 지저분하지 않도록 이렇게 잘 맞춰서 이렇게 떠주세요. 나온 구멍에서 살짝 옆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음, 끝이 표가 크게 안 납니다. 같은 실로 했을 경우. 자, 이렇게 한두 번 정도 했으면 이렇게 나가서 어, 얘들을 어, 실 기둥을 좀 만들어 줘야 돼요. 하나 이렇게 요 실 두께 정도만큼 기둥을 좀 만들어 줘야만이 얘들이 잘 끼우기가 쉽습니다. 그런 다음에 매듭은 살짝 안쪽에 단추 밑으로 해서 살짝 한 땀을 떠서, 자, 요 올라온 실을 이렇게 감아주세요. 한 번, 두 번 정도 감아서 그대로 바늘로 이렇게 쏙 당기며 매듭이 지어지면서 요거는 원단과 원단 사이에 이렇게 실을 딱 당겨주면 이렇게 단추가 달아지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 짓고 항상 요거하고 요거하고 위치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끝에서 맞추고 여기 표시된 단추구멍 뚫린 중간쯤에 이렇게 뜨세요. 어, 중간쯤에 해서 자, 단추를 달아줍니다. 음, 음, 뒤에서도 봐가면서 뒤가 너무 지저분하지 않도록 어, 하고 또 이쪽에도 한 두 번 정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게 사구예요. 구멍이 네 개인데 요런 거는 X자로 하지 말고 십일자 요런 식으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 두세 바퀴 정도 돌린 다음에 살짝 뜨세요. 살짝 떠서 어, 여기 올라온 실을 하나 두 바퀴 돌리고 그런 다음에 그대로 당겨주면 매듭이 지어졌죠. 그런 다음에 원단과 원단 사이에 한번 쑥 밀어 넣어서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면 매듭이 전혀 안 보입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단추를 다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달아주세요. 음. 자, 단추까지 다 달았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소매 단추까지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기본블라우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